무한하신 자비와 사랑으로 같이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님, 높고 귀하신 당신 뜻 앞에 저희는 역사적인 빚을 짊어진 후손들이기 때문에 이 빚을 갚고 가야 되겠습니다. 저희는 시대적인 죄악을 탕감해야 할 제사장의 책임을 지고 흰옷에 핏자국을 남기면서라도 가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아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무한하신 자비와 사랑으로 길이길이 같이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일의 소망 앞에 변함없는 아들, 딸들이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저희는 참된 사람이 되어야 하겠고, 참된 가정이 되어야 하겠고, 참된 교회와 참된 나라가 되어야 하겠사옵니다. 참된 세계를 이뤄야 하겠사옵니다. 이것을 이들이 확실히 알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땅 위에는 모든 것이 참에 대치되는 사악한 환경으로 둘러싸여 있사옵니다. 이런 환경에서도 참의 정열을 가지고 깨끗하고 힘있는 그 모습을 변함없이 드러낼 수 있는 당신의 자녀들이 되게 지켜주시옵기를 아버지 간절히 바라옵니다. 이제부터 계획하는 모든 뜻은 당신이 높이심을 받고 당신의 영광이 드러날 것을 위하여 저희가 싸우고 희생할 각오로 당신 앞에 효성의 도리를 다하고 충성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자녀들 위하여 당신의 가호가 길이길이 같이 해주시옵소서. 남한 각지와 세계에 널려있는 자녀들도 당신의 넓고 깊으신 사랑으로 품으시옵고 보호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모든 말씀을 참부모님의 성호를 받들어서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